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오 절에서 삼십팔 절입니다.
이르시되
내가 너희를 전대와 배낭과 신발도 없이 보내었을 때 부족한 것이 있더냐?
없었나이다.
이제는 전대 있는 자는 가질 것이요 배낭도 그리하고 검 없는 자는 겉옷을 팔아 살지어다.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기록된 바 그는 불법자의 동류로 여김을 받았다 한 말이 내게 이루어져야 하리니 내게 관한 일이 이루어져 감이니라.
주여 보소서. 여기 검 둘이 있나이다. 족하다.
우리나라 속담에 소 잃고 외양간 고친다라는 말이 있지요. 미리미리 준비하는 것이 곧 지혜입니다. 특히 위기 상황에 그에 걸맞는 대비책을 준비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공격하는 사탄의 시험을 이겨내기 위해 미리 준비할 것을 경고하시는 내용입니다. 삼십오 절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를 전대와 배낭과 신발도 없이 보내었을 때에 부족한 것이 있더냐 이르시되 없나이다. 예수님은 느닷없이 제자들에게 이전에 전도 여행을 갔을 때에 전대와 배낭과 신발도 없이 갔었지만 부족한 것이 있었느냐고 물으십니다. 제자들은 부족한 것이 없었다고 대답하죠. 그러자 삼십육 절에서 이르시되 이제는 전대 있는 자는 가질 것이요 배낭도 그리하고 검 없는 자는 겉옷을 팔아 살지어다 라고 하십니다. 제자들은 전대와 배낭을 가져야 합니다. 겉옷을 팔아서라도 칼을 소지해야 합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무엇일까요? 특별히 칼을 구입하라고 하는 것은 은유적인 표현입니다. 예수님은 도대체 무엇을 대비시키기 위해 이런 것들을 준비하려고 하실까요? 예수님은 자신이 고난을 받고 난 이후에 제자들에게 다가올 위협을 경고하고 각오를 다지도록 하기 위해 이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구약에도 보면 선지자들이 장차 다가올 환난을 예언할 때에 이런 표현을 했습니다. 요엘서 삼 장 십 절에 보시면 너희는 보습을 쳐서 칼을 만들지어다. 낫을 쳐서 창을 만들지어다. 보습과 낫은 농기구입니다. 칼과 창은 전쟁기구입니다. 평화의 시대에는 대장간에서 보습과 낫을 주로 만듭니다. 그러나 곧 전쟁이 닥칠 것 같으면 주로 칼과 창을 만듭니다.
그리고 막상 전쟁이 벌어지면 미리 만들어져 있던 보습과 낫도 다시 녹여서 칼과 창으로 바꿔야 합니다. 그만큼 위급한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다가올 핍박과 위기가 크다는 것을 잘 알고 계시기에 칼을 준비하는 비유를 통해서 스스로를 보호하고 또 자신의 믿음을 돌보라는 말씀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삼십칠 절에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기록된 바 그는 불법자의 동류로 여김을 받았다 한 말이 내게 이루어져야 하리니 내게 관한 일이 이루어져 감이니라고 하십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이사야서 삼십오 장에 나오는 예언인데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두 명의 강도와 함께 달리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불법자의 동류로 여김을 받았다는 얘기입니다. 즉, 죄 없으신 예수님이 강도 취급을 받아서 강도들과 함께 죄질이 매우 심한 범죄자들이 죽이는 사형틀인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것이라는 이사야서의 예언입니다. 예수님은 그 예언이 이제 곧 실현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이 이처럼 불법자의 동류로 취급을 받듯이, 즉 강도로 취급을 받듯이 예수님의 제자들도 예수님이 당했던 취급을 받게 될 것이라는 경고의 말씀을 제자들에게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예수님의 이 예언처럼 예수님의 제자들은 초대교회의 지도자로서 교회를 지키고 복음을 전하다가 예수님처럼 고난을 받고 순교를 하였습니다. 이와 같이 예수님이 당할 고난을 제자들도 겪게 될 것이기니 미리 그 위기의 때를 준비하라는 경고입니다. 이에 제자들은 자신들에게 닥칠 이 일이 무슨 뜻인지도 모르고 칼을 준비하라는 이 예수님의 말씀을 문자적으로 받아들여서 삼십팔 절에 보시면 여기 검 둘이 있나이다 라고 대답합니다. 칼 두 자루가 로마 제국의 무력 앞에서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코끼리에게 비스켓 하나만 또 못한 것이죠. 그럼에도 예수님은 족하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이유는 예수님은 폭력으로 폭력에 맞서라고 칼을 언급하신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다가올 핍박과 위기를 이겨낼 수 있는 준비를 하라는 뜻으로 영적인 무장을 하라는 뜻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제자들에게 다가올 핍박과 위기는 주님을 따르는 오늘날 모든 성도들이 주님의 이름으로 겪게 될 고난과 시험입니다.
예수님이 강도 취급당했듯이 제자들도 강도 취급당하며 핍박과 위기를 겪었고 우리 또한 주님을 따르기 때문에 주님처럼 제자들처럼 세상으로부터 강도 취급받게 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주님 때문에 불명예스러워지는 것을 감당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겉옷을 팔아 칼을 사라는 주님의 말씀을 기억합시다. 겉옷과 같은 겉으로 보여지는 모습이 아니라 칼을 준비하고 칼을 갈아 놓읍시다. 말세의 때에 영적으로 잘 무장되고 영적인 맷집을 기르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